비가 내리니까 너무 멋있는 거야.
사장님이세요?
네.
<laughs>
이 계곡이 너무 좋아서.
입구가 지하 같아 보여가지고.
네, 맞아. 코로나 때 들어왔거든요.
네.
다 사람들이 지하라고 안 들어왔어요.
오리 주물럭 아니면은 오리 반마리에 소주 먹읍시다. 먹고 부족하면은 우리 돼지갈비 양념 연탄구이 정식을 하나 먹읍시다. 맞는 것 같죠? 네. 사장님, 저희 우선 주물럭 생오리 반마리랑 처음처럼 한병 주세요. 아, 또 북한산 입구에 있는 정릉동에 풍경 굉장히 좋은 가게가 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밥을 먹으러 왔지. 밥을 먹으러 온 건지 소주를 먹으러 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 입구 자체는 지하로 들어오는 것 같아서 되게 조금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넓어. 내부 홀 있고 외부 홀 있고 앞에 계곡 있고. 오늘 사실 비가 오는 날이 아닌데 이렇게 물도 이렇게 내리는 걸 또 해놓으셨네. 또 비가 안 온 지 좀 돼갖고 물이 조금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가게예요. 우선 풍경 만점, 음식 맛 보고서 얘기를 더 해보자고. 시작부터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고? 아, 오늘 또 대출금을 다 갚은 아주 기쁜, 뜻깊은 날이거든요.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. 즐겁게 먹자고. 옛날에 그런 말이 있다고. 소고기는 사줘도 먹지 말고 돼지고기는 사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돈 주고라도 사 먹어라. 오리가 좋잖아. 또 여름이잖아. 몸이 힘들잖아. 보양식으로 이렇게 먹으러 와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. 정릉의 이 앞에 천에 또 오리들이 많이 살아요. 재밌는 거는 오리 고깃집도 많다는 거. 맘 같으면 산사춘 먹고 싶지만 돈이 없으니까 참습니다. <laughs> 그게 뭐야?
아, 당귀요.
아, 당귀. 감사합니다. 아, 이 테이블이 지금 굉장히 큰 거거든 사실. 둘이 먹기에 좀 넓게 느껴진다. 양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. 왜 이렇게 <laughs> 양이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야? 야, 궁금한 것도 못 참잖아.
야, 맛있다. 장기 우리 엄마가 해줬던 거 있잖아. 그거보다 덜 짜고 맛있네. 고기랑 딱 먹으면 딱이야. 응? 아이, 감사합니다.
타서 한꺼번에 많이 올리세요.
아, 그래요?
덜 타고 좋아요.
아, 이거 35,000원짜리인데 오리인데 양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? 불 좀 올라오면 한꺼번에 올릴게요. 매워. 꽈리고추 아닌가? 반찬 소스. 타니까 많이 올리라고 하신 거 보니까 또 우리 또 말 잘 듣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장님 말대로 하면 더 많이 올리다가 진짜 양을 많이 주셨네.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아. 아니, 좀 약간 흥분된 거 보이나요? 아니, 사실 오늘 아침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도 너무 고프고. 오리도 잘못하면은 오리 그 누린내 나거든? 잘하는 데 가면은 냄새 하나도 안 난다. 항상 웬만하면 유명한 집들을 가고 하는데 서울에서 멀리 못 나가도 이렇게 분위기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 라는 얘기를 조금 하고 싶었어. 내 마음이 급한 걸까? 고기가 천천히 익는 걸까?
아, 올린 지 지금 5분도 안 됐어요, 선생님.
<laughs> 내 마음이 급한 거네. 배고파갖고.
방귀 향 계속 나니까 좋다, 야.
저는 결정했어요. 더 올려야겠습니다. 이거 많이 올려놔야 될 것 같아.
안 탄데 많이 올려도?
아, 빨리 이거에 소주 한 잔 먹는데.
방귀 왜 이렇게 맛있어?
그러니까. 아, 오리랑 같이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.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 승인 부탁드립니다.
오빠가 먼저 먹어봐, 그럼.
만족스럽네요. 저녁 시간 되니까 손님들 막 오신다. 첫 판은 소금 찍어 먹어야지. 하나 더 먹을게요. 우선 오리 누린내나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, 아, 이거 뭐라 표현해야 되지? 아, 너가 먼저 먹어봐. <laughs>
이거 거의 미원을 절여진 맛인데.
와, 이거 약간 도파민 폭발하는 맛이다.
뭐 맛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고 누린내 하나도 안 나고 한데, 나 하나 더 먹어볼게. 약간 좀 당황했어.
아, 근데 맛있는데?
맛있어. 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맛있어. 다시 한번 먹어볼게.
뭔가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, 이거.
수원성갈비.
아!
양념 맛이 수원성갈비 맛이랑 똑같아.
어, 맞아, 맞아.
뭐 우선 가격 대비 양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풍경 좋고 맛은 풍경만큼 좋다라고 말을 할 순 없겠지만 맛은 있어. <laughs> 이게 좀 애매하나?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오리 건강한 자연의 맛 막 기대했는데 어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. 근데 절대로 맛이 없는 거 아니야. 맛이 있다. 마늘 간장 그 간이 똑같은 것 같아. 그리고 방풍 맛있어요. 잘 어울려 되게.
강지랑 진짜 잘 어울린다. 이게 35,000원이잖아.
35,000원이면 엄청 괜찮은 거지. 아, 양 엄청 많은 거 지금.
응.
기분 좋아요.
네.
한 잔 주세요. <laughs> 빚을 다 갚았다고요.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이라고요. 원래 진정한 남자라면 이게 탁 다 갚은 날 혼자 저기 포차 가서 조용히 우동에 소주 한 잔 딱 먹으면서 그냥 탁 일어나서 집에 갈 때는 이제 시골 통닭. 옛날 나도 70년대 살았냐?
아빠 고맙습니다.
최근에 내가 유행 쫓다가 폭망한 30, 40대 근황이라는 뭐 글을 봤어. 얘기 나오는 게 뭐 욜로족, 그리고 딩크족, 파이어족, 뭐 회사가 전부가 아니다 퇴사족 뭐 이런 게 있었는데, 근데 저기 나와 있던 대부분 뭐 딩크 빼고는 딩크는 아니었으니까 다 내가 했던 짓거리더라고. 걔네들 뭐 다 망했네, 족됐네, 뭐 유튜브 쪽 물리다가 망했네 했는데, 나는 20대 때도 내가 하고 싶다는 걸 했었고, 그리고 30대 초반에 제주도 가서 뭐 누가 볼 때는 허송세월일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다시 서울을 오게 됐고, 서울을 와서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집을 구매를 하고
뭐 비싼 집은 아니지만 내가 몸 누일 곳 하나 가진 상태에서 와이프 있고 그리고 지금은 직장 다니고 결과적으로 몇 년에 걸쳐서 대출금을 갚은 이 상황을 봤을 때.
뭐 결과적으로 나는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았고, 그게 결국 족됐다 라고 생각은 안 해. 왜냐하면은 어떻게든 사라져. 내가 뭐가 돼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나도 굉장히 열심히 살았다. 나 원하는 방향을 찾아가는 게 좆되는 건 아니다. 말이 길었지만 원하는 걸 하면서 살자. 절대 좆되지 않는다. 그 지랄에서 된 게 나야.
먹고 살기 바빠 죽겠고 집에 가면 피곤해서 쓰러져 자고 하는 인생. 적어도 내 영상을 보고 어떠한 우리의 교감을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살자. 아.
양파 큰 게 들어갔어요. 진짜 별거 아닌데 이게 괜히 어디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을 나게 한다니까?
아니, 사장님도 그래도 되게 부단히 노력하신 거예요. 물 뿌리고 이런 것도. 내가 방금 느꼈는데 요새 빵긋 웃는 일이 없는 것 같아.
진짜 또라이 같아. <laughs>
순두부 된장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이긴 사람 거 진 사람 거?
이긴 사람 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저기도 연탄 저기도 연탄. 우리 아무도 안 드시네. 사장님 저희 순두부 하나만 주세요. 야, 이 감자 존나 맛있어. 먹어봐.
버터가 없는데 버터 맛이 나.
오리 기름. 생각해보니까 오리가 더 남았어.
등산복 입고 여기 와야겠다.
등산은 안 하지만 소주를 먹으러 온다는 거. 사장님 저희 소주도 한 병 더 주세요.
어떻게 맛있어 보이는데. 다음에 또 와서 먹으면 안 돼요? 근데 나는 우리 올라오는 길에 그것도 궁금해. 자기야 생막걸리 먹고 갈래?
자기야, 생막걸리 한 잔에.
댓글에 오빠라고 부른다고 뭐라고 하신 분 있잖아. 여보.
안 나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거짓말하지 말고.
된장 먹을 거야. 맛있어, 맛있어. 거짓말 아니고.
난 좋은데?
맛있어. 맛있다고 했잖아.
난 맛있는데?
소주 먹고 다음날 컬컬할 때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아.
나 너무, 나 완전 내 스타일인데요, 이거?
나 거짓말 아닌데 네가 거짓말하지 말고라고 해서 일부러 한 건데.
아니, 솔직하게 말해봐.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.
나는 약간 뭔가 부족한 느낌이야. 된장 먹을 거라고 얘기했던 거는 된장 냄새에서는 그래, 저 맛이야 라는 냄새를 느꼈는데 얘는 맛있어.
오빠 스타일이 아닌 거지?
응, 맛있어. 솔직히 맛있어. 맛있어.
아, 맛있어. 완전 소주 안주로 딱이야, 이거. 나 순두부찌개 좋아하거든요?
근데 왜 안 해줘, 한 번도 집에서?
오빠가 순두부찌개 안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순두부찌개 한다고 할 때마다 안 먹고 싶다고 했어.
나 안 좋아하지 않아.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좋아해. <laughs> 안주 일발 장식.
장기랑 너무.
아, 밥 많이 주셨네. 숭늉은 이따가.
출발.
그래, 이 맛이야.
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너도 수고했어요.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이런 데 와서 오리 주물럭을 먹고 순두부에 소주를 먹고 계곡을 본다는 그 자체가, 아, 나이 많이 먹었구나 우리.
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친구랑 사귀면은 내 친구들 워터파크 갈 때 나는 계곡에 백숙 먹으러 간다고.
아니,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근데 중요한 건 우린 어렸을 때도 워터파크는 안 가봤다는 거.
워터파크를 가지 않았고 우리는 통영 섬으로 갔지. 나는 자연인이다 찍으러. 홍합 따다 막 먹고 막 해삼 따다 먹고 막. 어릴 때도 그랬다. 야, 진짜 내 소유의 섬을 만약에 사잖아? 상징 만들 거야.
맛있어.
세상을 변화하는 거는 또라이들이다. 마무리는 숭늉. 개맛있네. 밥 말아 먹는 그 누룽지의 맛과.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연탄 불고기집. 우리는 오리 주물럭을 먹었는데 다른 테이블은 전부 다 연탄 불고기를 드셨어. 난 추후에 연탄 불고기를 한 번 더 먹으러 올 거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저는 오늘 너무 즐거웠고 행복합니다. 오늘 내가 즐거운 건 빚을 다 갚아서이기 때문인지, 음식이 맛있어서이기 때문인지, 풍경이 좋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오늘 행복하다. 그대들도 행복하길 바란다. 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즐겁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